OSEN 최나영 기자, 하루에도 몇 번씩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일상을 담은 사진이나 글을 올리며 근황을 공유하고 있는 스타들. 때로는 사진이나 글 하나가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큰 파장을 일으키기도 한다. 주간 에스엔에스 핫스타에서는 지난 한 주간 주목을 받았던 스타들의 에스엔에스를 되짚어본다. 닉쿤, 누가 폭삭 늙었다고 했나? 원조 프린스 컴백. 가수 닉쿤의 근황이 화제를 모았다. 닉쿤은 지난 삼월 이십칠일 상큼한 근황을 게재, 여전한 꽃미모를 과시했다. 앞서 그는 말끔했던 이전과의 모습과는 달리 어딘가 수척해진 외모가 팬들도 깜짝 놀라게 했다. 수염까지 기르며 확연히 달라졌던 모습. 알고 보니 영화 촬영차 역할을 맡게 분장했던 것이었다. 닉쿤 역시 사진에 크랙 무비라고 덧붙여 팬들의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던 바다. 이후 닉쿤은 현재 영화 촬영을 마친 듯 다시 말끔한 원조 아시아 프린스 외모로 컴백했으며 이 모습이 팬들에게도 반가움을 안겼다. 윌 스미스 아내 제이다 지금은 치유할 때. 배우 윌 스미스의 아내인 배우 제이다 핑켓 스미스가 입을 열었다. 제이다는 삼월 이십구일 한국 시각 지금은 치유할 때. 나는 여기에 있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사진을 게시했다. 직접적으로 남편을 옹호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서로 받은 상처를 치유하자는 뜻으로 읽힌다. 그보다 앞서 삼월 이십칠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엘에이 돌비 극장에서 열린 제구십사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윌 스미스는 무대에 올라 시상자로 나선 크리스 록의 뺨을 때렸다. 크리스 록이 제이다의 민머리를 영화 지 아이 제인에 빗대 농담한 것 때문이었다. 제이다는 탈모증을 앓고 있다. 윌 스미스는 자리에 돌아와서도 내 아내 이름을 함부로 더러운 입에 담지 마라고 소리쳤다. 윌 스미스를 향한 비판 이론이 들끓었고 윌 스미스는 사과문 게재에 이어 아카데미 회원을 자진 사임한 상태다. 배우 정은표 아들 정지웅이 서울대에 입학하자마자 지옥에 빠졌다. 바로 과제 지옥.
정지웅은 삼월 이십구일 당신은 과제지옥에 갈 것이다라는 글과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서 정지웅은 대학 새내기로서 여유로운 대학 생활을 즐길 여유도 없이 노트북을 앞에서 열심히 과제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다. 한 지인이 과제하는 것도 낭만이다고 하자 정지웅은 과연 낭만이란 무엇인가라는 답글을 남겼다. 또한 종강했으면 좋겠다는 댓글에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종강하고 싶어라고 솔직한 심경을 내비쳤다. 정지웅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정시모집에 합격, 서울대생이 됐다. 제이슨 홍현희, 입덧 좋아졌나? 뱃속의 새 위에 좋은 것만 먹는 예비맘. 임신 중인 개그우먼 홍현희의 아침 식사가 눈길을 끌었다. 홍현희는 삼월 삼십일 아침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홍현희가 아침으로 먹은 식사가 담겨있다. 고단백 스테이크와 브로콜리, 방울토마토 등 자신과 태아를 위해 영양가 높은 식사를 챙기는 예비 엄마 홍현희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진다. 제이슨과 홍현희 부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결혼식을 올렸다. 이들 부부는 최근 이 세 임신 소식을 전해 많은 축하를 받고 있으며 동반 입덧으로 화제를 모았다. 배우 공효진이 열 살 연하의 가수 케빈오 삼십삼와 열애를 일 일 공식 인정한 가운데 이들의 과거 비밀 럽스타그램이 뒤늦게 화제를 모았다. 이 년 정도 사귀었다고 알려진 두 사람은 예전부터 각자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에게 러브 시그널을 보내고 있었다. 지난해 구월 삼일 공효진은 바이 여름이라는 멘트와 함께 계곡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다. 같은 해 팔월 이십구일 케빈오 역시 같은 장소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며 Happy birthday to me. 이따가 생일 파티예요. 유튜브 라방에서 만나요라고 적었다. 장소를 다트머스 대학이라고 적었지만 두 사람이 당시 함께 양평여행을 떠난 것으로 보인다. 당시에도 눈치 빠른 팬들은 두 사람의 열애를 예측했다.
열애를 인정한 두 사람이 결혼까지 하게 될지 주목된다. 엔와이씨에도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오산티비, 에스엔에스.